경주거리 1700m 혼합 4등급의 5경주 출발했습니다. 안쪽에 2번 모네 플라잉이 빠른 출발 보였습니다. 마신차 앞서면서 단독 선두로 경주를 이끌기 시작하는 1번 어울더울 이혁기수 9번 이천쌀 바깥쪽에서 선두를 보상하기 시작했습니다. 안쪽 8번 선스타트를 넘어서기 시작한 바깥쪽에 9번 이천쌀입니다. 이천쌀이 선두로 나서기 시작했고 2위권 혼전 속에 8번 선스타트와 외곽 치고 나오는 5번 에코골드입니다. 9번 8번 5번입니다. 9번 8번 5번.
발주가 조금 늦기도 했고, 그러면서 이제 외곽 말한테 밀려 들어가는 바람에 뭐 생각했던 것보다는 조금 더 중후미권의 자리를 잡게 되긴 했어요. 근데 뭐 생각보다 레이스가 잘 풀렸던 것 같아요. 말이 그래도 그쪽 그 중간쯤 자리를 잡고 가면서 또 3, 4코너쯤엔 또 잘 물고 가기도 했고, 그래서 좀 편안하게 간 만큼 라스트에 좀 뛰더라고요. 다른 말들이 조금 더 탄력이 죽었던 것 같고요. 제 말은 막 잘 나왔다기보다 탄력이 안 죽고 좀 더 쫙 가졌던 것 같아요. 예. 조교가 요즘엔 잘 되곤 있긴 해서 괜찮을 것 같고, 경주 때도 말이 이렇게 기분 좋게 뛰는 느낌이 아니에요. 좀 이렇게 뛰려고 했다가 조금 안 뛰려고 했다가 뛰려고 했다가 이런 게 많이 느껴지는 말이거든요. 그래가지고 그런 거를 많이 잘 이용을 해서 경주 전개를 잘 만들어 가면 뭐 상군에서도 당장 잘 뛸지는 좀 의문이지만 또 서서히 또 잘 뛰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솔직히 되게 영광이었어요. 그리고 저희 아버지랑도 친하셔가지고 항상 귀배 선배님이 저를 많이 막 이렇게 많이 알려주려고 하시고 항상 조언도 아끼지 않으시고 하시거든요. 그래가지고 귀배 선배님 그 형수님도 이렇게 저를 되게 이렇게 살갑게 잘 해주시고 그랬는데 또 마침 직접 상을 받으니까 이 트로피는 또 생애 한 번밖에 못 받는 상이잖아요. 예, 40주년이 또 온 것도 아니고. 그래서 와 되게 기분이 뭐 되게 새로우면서도 약간 이상하면서도 되게 뭐 뜻깊었던 것 같아요. 예, 오래 하고 싶죠. 오래 하고 싶은데 오래 하기가 원래 쉽지 않은 직업이잖아요. 원래 자꾸 저는 나이가 들어가고 현역의 나이가 들어가고 또 젊은 친구들이 계속 데뷔를 하고 하면서 오랫동안 그 자리를 유지하는 게 쉽지가 않은 직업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러다 보니까 정말 대단하신 것 같고, 저도 몸 관리랑 이런 모든 게 갖춰지고 그 다치지 않고 모든 게 맞춰져야지 이렇게 오래 할 수 있는 직업이거든요. 그래가지고 저도 최대한 오래 할 수 있으면 오래 하고 싶습니다. 예, 제 뭐 정신과 신체가 모든 게 좀 이렇게 원활히 돼야지만 오래 할 수 있거든요. 그게 뭐 욕심이죠. 근데 그래도 최대한 관리 잘해서 오래 하고 싶네요. 예.